성경은 우물 곁에 앉아있는 모세를 뒤로하고 미디안 제사장의 이야기를 해 주십니다. 여러분, 우물 곁이라고 하면은 누가 제일 먼저 생각나십니까? 아마 대부분은 우물 곁에 여인처럼 난 울었네 하는 사마리아 여인을 가장 먼저 떠올릴 것이라 예상을 합니다. 근데 저는 아주 오래전부터 우물 곁이라고 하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모세를 곧잘 떠올리곤 했습니다. 왜 우물 곁에 있는 가녀린 여인보다 신체 건장한 장정의 모습이 더 슬퍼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사람들 다 각자 생긴 대로 생각하는 건데 제 등치가 크고 제가 건장해서 그런지 모세가 우물 곁에 앉아있는 그 모습을 그려볼 때 참 마음이 동화됩니다. 어떤 생각으로 그 자리에 있었을까? 물이 옆에 있는데도 목마른 심령으로 앉아있는 모세, 그를 그려보면 제 속까지도 타는 기분이 듭니다. 애굽인을 대신 쳐 죽일 정도로 민족을 사랑했건만 그 믿었던 동포에게 배신을 당하고 동시에 자신을 길러준 사십 년간 길러준 애굽의 왕좌에서도 버림을 받은 모세가 미디안 광야 우물 곁에 앉았을 때 모세 그는 어떤 생각을 하고 그 자리를 채우고 있었을까요? 아마 잘은 몰라도 이젠 다 끝났네 아니었을까요? 민족을 향한 소망도 자신의 미래도 이제 다 끝났다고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다 끝난 것 같은 모세의 삶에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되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 이 미디안 광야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드로로 알고 있는 미디안 제사장을 오늘 성경은 르우엘이라고 소개를 해줍니다. 그에게는 딸이 일곱이나 있었다고 합니다. 딸이 일곱이라는 미디안 제사장네를 상상해 볼 때 얼마나 화목했을까 하는 생각을 더해 봅니다. 제잘제잘거리는 소리와 아버지와 어머니를 귀하게 여기시는 딸 부잣집에 참 화목했겠다 하는 상상을 해봅니다. 역시 딸이 좋습니다. 맞습니까? 아멘이십니까? <laughs> 아멘을 하시네요. 예. 좀 물어볼까요? 딸이 좋습니까? 아들이 좋습니까? 예, 딸이 우세하더라고요. 예. 어, <laughs> 저희 어머니가 저를 축복해 주실 때 이렇게 축복했어요. 순우야, 너도 꼭 너 닮은 아들 낳아라. 근데 저는 똑똑해서 저 닮은 아들을 안 낳고 딸만 둘 낳았습니다.
어떤 권사님이 어느 날 와서 저한테 고백을 해요. 나는 목사님이 아들이 있었으면 좋겠어. 나 아들 낳으라고 기도해. 그런 기도하면 안 됩니다. 다 생각이 있어서 딸만 낳은 겁니다. 저 닮은 아들 낳으면, 저 닮은 아들 낳으면 큰일 납니다. 참 딸이 좋다. 일곱이나 있으니 얼마나 화기애애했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보기도 하는데, 성경을 쭉 읽어보니까 또 아들도 필요할 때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왜 그런 줄 아시죠? 그 집의 일곱 딸들이 집에서 맡은 역할은 양떼에게 물을 먹이는 일이었다고 했는데, 성경이 말씀을 해주시는데 그 연약한 여인들이 양떼에게 물을 먹이는 일을 하다 보니 많은 핸디캡과 어려움이 있었나 봅니다. 본문에서 르우엘이 오늘은 왜 이렇게 일찍 왔느냐 묻는 것을 보면 매번 물을 기를 때마다 가장 마지막에 먹이는 불이익을 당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 더하여 오늘은 목자들이 물 먹이러 온 여인들을 쫓았다고 하는 것을 보면 이러한 어려움이 하루 이틀은 아니었구나 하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더한 거죠. 만약에 그냥 순서를 뒤로 하고 마지막에 평소대로 먹고 돌아갔으면 모세와 접촉할 일도 없었을 텐데, 오늘 목자들의 핍박이 더 거세다 보니 우물 곁에 앉아있던 모세가 일어날 수밖에, 그들을 도울 수밖에 없었을 것이라 예상을 해봅니다. 모세, 그는 어찌된 사람이 정의로운 분노로 인해 지금 미디안 광야 우물 곁 그 자리에까지 놓였건만 여전히 오지랖 있게 어려운 처지의 사람들을 돌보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나 봅니다. 모세는 말이 좋았을까요? 힘이 좋았을까요? 그 많은 장정들을 제압하고 그 여인들에게 도움을 줍니다. 모세의 표정이 어땠을까? 모세의 자세가 어땠을까? 모세의 마음이 어땠을까? 많은 각도로 고민을 해봅니다. 하기 싫은데 하는 수 없는 표정으로 그 일들을 해냈는지, 아니면 그래도 정의는 살아있어 하며 의로운 호기로 가득한 모습으로 그러한 일들을 행했는지 참으로 궁금합니다. 성경을 보면 볼수록 느끼는 것은 무엇이냐면 모세는 참 겉과 속이 같았던 사람이구나 하는 생각을 가져보게도 됩니다. 그렇게 모든 과정을 들어 모세는 미디안 제사장 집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저들과 동거함을 즐거워하는 모세에게 르우엘은 십보라라는 딸을 내어 사위로 맞이합니다. 십보라는 몇째 딸이었을까요? 일곱째, 일곱 명이나 있는 그 딸 중에 몇째 딸이었을까 상상을 해보면 얼굴도 안 보고 모셔간다는 셋째 딸이 아니었을까 하는 상상도 저는 가져보게 됩니다. 자, 지금 우리가 나눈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죠?
이스라엘의 전무후무한 선지자, 모든 선지자들이 하나님께서 꿈과 이상으로 나타내 보이셨지만 얼굴과 얼굴을 대면하며 자신을 알리신 전설적인 민족의 지도자, 그래서 엘리야와 더불어 무덤이 없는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사랑 이야기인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도저히 만날 수 없는 둘이 만나 가정을 이룬 것이죠. 어떻습니까? 마음이 참 따뜻해지지 않습니까? 미디안 땅에서 태어나 그냥 거기서 사라지는 십보라와 히브리인이지만 애굽의 궁정에서 왕자로 자란 모세라는 사람이 만날 이유가 없어 보이는데 서로 만나 가정을 이루었다는 이것은 참 신기하고 아름다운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모세는 그렇게 미디안 광야에서 목자의 삶을 살게 됩니다. 그리고 아들을 낳는데 그 아들의 이름을 게르솜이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 뜻이 무엇인가 보니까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음이라고 성경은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제 이름은 순우입니다. 순할 순자에 도우루자, 순하게 도우며 살으라고 외할아버지 장로님이 지어주신 이름입니다. 참 없던 시절 힘들고 어려워도 자기 자녀들만이라도 잘 되라는 소망으로 좋은 이름을 지어줘도 시원찮을 때 모세는 자기 아들의 이름을 타국의 나그네라고 명명합니다. 현실에서 아이를 낳고 현실에서 그 이름을 지어 주었는데 모세 아들의 이름에는 과거가 들어있습니다. 뿌리가 뽑혀서 정처 없이 돌아다니는 그런 인생이 되었구나 하는 허탈함이 그 아들의 이름에 담겨 있습니다. 모세 그는 지금 현재 마음에 맞는 사람들과 가정을 이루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 있었지만 사실은 여전히 그의 생각과 정서는 과거에 버림받은 살인자 모세를 추억하고 있었음을 나타내는 장면이라고밖에 할 수 없겠습니다. 몸은 현재를 살지만 정서는 아직 과거 속에서 먹고 자며 과거에 붙잡혀 주어진 오늘을 마음껏 사랑하지 못하는 모습으로 성경은 모세를 오늘 우리에게 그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가 현재를 좀먹고 있습니다. 과거가 그의 현재를 갉아먹으니까 결실한 포도나무 같은 마누라를 눈여겨볼 여유도 없고 그 평안함이 평안함으로 느껴지지도 않고 내 기력의 시작이라는 아들을 볼 때도 사랑스럽고 자랑스러운 아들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왜 타국에서 나그네같이 사나라고 하며 현재의 아름다운 것을 잃어버리고 있다고 성경은 지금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을 사는 과거는 우리의 현재를 갉아먹고 발목 잡는 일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모세의 아들 이름 게르솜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 우리 본문은 모세가 그렇게 사는 동안 애굽 왕이 죽었다고 말씀을 더해 주십니다. 여러 해가 얼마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모세를 잡아 죽이려고 했던 그 왕이 죽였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 왕을 잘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이 힘이 강해져서 우리의 적국과 손을 잡아 우리를 대적하고 떠날까 고민하며 어떻게 하면 이들의 힘을 약하게 할 수 있을까 하여 이를 고되게 시키고 산파를 시켜 아들을 낳으면 주, 나일강에 버려서 죽이라고 했던 그 왕입니다. 이 사람도 참 불쌍한 사람이죠. 편안한 마음을 누리고 누려도 시원찮은 자리에 있음에도 그 이상한 일에 몰두하다가 그냥 그는 그렇게 갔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으니 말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아주 중요한 말씀이 나오는데 그 말씀이 오늘 본문 마지막에 있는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잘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아멘. 이 말씀의 해석이 중요합니다. 이 부분을 많은 해석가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르짖으니까 주님이 들어주셨다라고 해석할 때도 있습니다. 그럴 수도 있겠죠. 문맥이 그러니까, 이야기가 그렇게 쓰여 있으니까. 하지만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 하나님은 부르짖어야만 들어주시는 하나님입니까? 그건 아니죠. 우리를 막 달달 볶아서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부르짖어야만 들어주시는 하나님일까요? 그건 하나님 아니죠. 그건 마귀에 가깝죠. 그럴 때도 있지만, 그래서 그렇게 들어주시기도 하지만 부르짖어야만 들어주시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은 그런 기계적인 의미가 담겨 있는 것이 아니라, 말씀은 하나님께서는 모세보다 한 오백 년 전에 아브라함에게 자기가 한 약속을 기억하며 오늘까지 계신 분이라고 설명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언약을 이루기 위해 오늘도 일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여기서 읽을 수 있어야 한다는 말이 되는 겁니다. 우리 인생에게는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있을지 몰라도 우리 하나님은 오백 년 전에 한 것을 오늘 기억하며 내일을 준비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 읽을 수 있어야 합니다. 성경에서 우리 하나님을 표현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표현하는 방법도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 아니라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계신 하나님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영원을 가시는 분입니다. 자, 그렇다면 영원히 가는 그분에게 오늘은 어떤 의미일까요? 영원을 가는 그분에게 오늘은 지나가는 꼭 필요한 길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은 과거를 이루어가며 영원히 가는 길에 꼭 있어야 하는 그 길, 그 자리라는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 기억하셨다는 것을 성경은 지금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은 영원으로 가는 길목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이 지내고 있는 오늘은 영원으로 가는 길목이라고 합니다. 중요합니까? 중요하지 않습니까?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는 모든 것이 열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성경은 자기 피부치에게 타국의 나그네라고 이름하며 사람은 과거를 보며 닫힌 오늘을 살고 있다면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시고 약속을 기억하시고 영원을 사시고 내일로 가는 길이 열려있는 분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면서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어떤 시선으로 오늘을 살아내야 되는지에 대해 절묘하게 제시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자기 아들의 이름을 게르솜이라고 지으며 과거에 살고 있지만 그 다음에 있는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은 영원을 살아내시는 하나님을 비교하며 우리의 시선이 과거를 향해야 되는지 영원을 사시는 하나님을 향해야 되는지 결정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에 살지 말고 오늘에 살라는 말씀이 되는 거죠. 뒤로 가지 말고 내일로 가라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절망으로 가지 말고 희망으로 가라는 말씀이 되는 것이고, 후회로 가지 말고 다짐과 각오와 소망으로 가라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왜 그것이 가능합니까? 우리 하나님은 영원을 사시는 열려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분이 약속을 지키시고 오늘도 우리를 돌보시기에 가능하다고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복된 믿음의 자녀된 여러분, 어떤 오늘을 살고 계신가요? 과거를 후회하며 과거에 붙잡혀서 오늘도 그 열등감과 낮은 자존감으로 눈치를 보며 곁눈질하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거 믿는 사람의 자세 아니랍니다. 믿는 사람의 자세는 어떤 겁니까? 영원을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소망으로 살아내는 자의 자세가 믿는 자의 자세가 되는 것입니다. 아세요? 사람이 벗어나지 못한 과거는 아무 필요가 없습니다. 아예 써먹질 못합니다.
모세가 후회에 차서 지난 날을 어떻게 봤을까요? 내가 왜 그랬을까 했을까요? 아니면 그래도 나는 틀린 거 없어 했을까요? 우리는 지난 날을 어떤 마음으로 보고 있나요? 그날 그 일을 여러분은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나요? 아, 내가 그때 그랬어야 했는데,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하며 지난 날을 후회하십니까? 후회해봐야 아무 소용없습니다. 우리들이 오늘 현재에서 오늘이 있게끔 했던 지난날의 나를 보며 이랬나 저랬나 잘했나 못했나를 할 때 아무 유익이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정답이 없어요. 내가 오늘 이 자리에 온 것이 내가 잘해서 이 자리에 온 것인지, 내가 심었는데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하나님이 이 일과를, 이 결과를 우리에게 주신 것인지 우리는 알 수 없기 때문에 과거에 매여 후회하는 삶은 변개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분은 그렇게 항상 후회를 해요. 아, 내가 그때 그 땅을 사두었어야 되는데. 안 그래요? 아, 그때 내가 그 사람한테 잘했어야 되는데 그 사람 그렇게 잘 될 줄 알았어. 그러면서 현재를 한탄합니다. 정말 그렇게 확신하세요? 사람 일을 그렇게 쉽게 진행되던가요? 원하는 일을 하면 다 그렇게 이루어지던가요? 그렇지 않다는 것, 주위를 조금만 둘러보아도 너무나도 쉽게 찾을 수 있는 증거들이 넘치고 있지 않습니까? 과거에 매여 사는 삶은 현재 우리 삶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혹 어떤 분들은 저한테 이렇게 질문을 할지도 모르겠어요. 아, 목사님, 그래도 회개는 해야 될 거 아니에요. 회개는 당연하죠. 회개해야 됩니다. 돌아봐야 됩니다. 하지만 회개는 그날 그 자리로, 자리로 돌아가는 거 아닙니다. 회개는 무엇입니까? 다시 하나님께로 시선을 돌리는 거죠. 지금 있는 그 자리에서 땅의 꽃을 바라보고 있던 내 시선을 들어 하나님을 다시 한번 바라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세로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하는 것이 회개죠. 과거를 바라보던 눈을 하나님께 두는 것이 회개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대로 그렇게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두면 열린 삶을 살게 되는데 어떤 마음이 생기게 되냐면, 오늘 일은 분명히 나그네 된 것은 맞지만 이처럼 하나님을 붙들게 되면 거기에 부활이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비록 분명 오늘 내가 남루하고 힘든 삶을 사는 것은 맞지만 그 자리에서조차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라보게 되면 소망이 넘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오늘은 미래에 있어서, 미래의 어떤 일에 있어서 꼭 필요한 오늘이라는 것을 우리는 인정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의 눈으로 붙잡힌 그 눈으로 모세의 이 시간은 어떤 시간인가요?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모세의 오늘 이 시간은 어떤 시간이죠? 지난날에 매여 사는 모세의 눈으로 보면 겨우 타국의 나그네지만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숨겨주신 거죠. 애굽 왕의 그 탄압으로부터 숨겨주신 거죠. 바로의 압제와 공격에서, 그리고 이제 곧 공적인 삶을 사는 모세에게 가정을 갖게 하시고, 이 현실에서 뚝 떨어져 쉬라는 시절, 가정을 가지라는 시절, 정신없이 과거를 보는 사람은 그것을 볼 사이가 없는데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이것은 하나도 땅에 떨어뜨릴 것이 없이 꼭 필요한 시간이었다고 우리도 고백하고 분명 모세도 고백할 수 있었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후에 펼쳐지는 모세의 삶을 여러분 아세요? 하나님, 저 백성을 내가 낳았어요. 지금의 이 삶이 얼마나 행복하고 기쁜 삶인데 이 삶을 온전히 누르지 못하고 타군의, 타국의 나그네가 되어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까? 지난 우리의 삶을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그 일이 없었으면 오늘 내가 될 수 있었나요? 그 배신이 없었다면, 그 아픔이 없었다면 오늘 내가 이렇게 단단한 사람이 될 수 있었나요? 그 사람이 없었다면 오늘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더 찾을 수 있었나요? 오늘의 내가 있기에 하나도 필요 없는 날들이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오늘도 내일로 가는 길목이기에 하나도 버릴 게 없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미래를 향해서 열려있는 하나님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비록 그것이 실패한 과거일지라도 하나님의 눈으로 본다면 창조적인 문이 열리는 과거를 발견하게 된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붙들면 의미가 드러날 뿐만 아니고 혹 의미가 드러나지 않더라도 그들의 삶은 죽은 것처럼 닫혀 있는 것에 휘둘리지 않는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받아 누리시는 가운데 좀 더 지혜 있는 모습으로 사시는, 좀 더 소망에 가득 찬 모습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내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 꼭 붙드셔서 닫힌 과거에 살지 마시고 열린 내일을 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미래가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을 인정하며 그의 손에 붙들린 자들은 오늘을 삽니다. 오늘을 귀하게 여깁니다. 비록 오늘 부딪히는 모든 일을 내가 다 수용하지는 못할지라도 알 수 없는 소망을 풍기며 오늘을 감사로 채워나갑니다. 이것이 바로 영원의 하나님을 소유한 우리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는 가운데 부디 오늘도 감사와 감격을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까르페 디엠이라는 말을 여러분 아십니까? 까르페 디엠이라는 말은 오늘을 잡아라 하는 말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소설 죽은 시인들의 사회에서 존 키팅 선생님이 그의 제자들에게 해준 말로 유명하지만, 사실 이 말은 고대 로마의 호라티우스의 라틴어 시의 한 구절이기도 합니다. 죽은 시인의 사회에서 존 키팅 선생님이 이 까르페 디엠을 이야기하면서 오늘을 어떻게 설명해 주며 주냐면, 오늘은 꽃 한 다발을 받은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을 사시는 여러분은 모두가 꽃 한 다발씩을 받은 겁니다. 오늘을 선물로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기억하시며 오늘을 사시기에 우리는 오늘도 기쁨과 감사를 누릴 수 있습니다. 한 해가 마무리되어 가고 있습니다. 지난 한 해를 회고해 보니 무엇 하나 써먹을 게 있을까 망설이게 됩니다. 열심히 계획을 했지만 그 계획들은 내 삶에 온전히 이루어지지 않았고, 우리나라는, 우리 경제는, 우리 자녀들은, 건강은 아직도 제자리 혹은 더욱 뒤로 물러갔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생각이지요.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면 많은 것이 달리 보일 줄로 믿습니다. 지난 한 해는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는 한 해였고, 그간 나의 근력과 지혜를 의지하며 살아왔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이름을 한 번 더 부르짖는 한 해였고, 한 해 더 성숙, 숙성된 장이 지나듯 우리 내면의 믿음과 신념이 더욱 견고하여지는 시기는 아니었던가요? 다시 한번 오늘 영원의 하나님을 믿게 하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하면서 내가 어느 방향 바라보고 있나 생각하시고, 지난 삶 하나님 앞에 잘 정리하시고 앞날을 소망으로 바람으로 오늘을 기쁘게 알뜰하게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할머니들이 손주를 굉장히 이뻐해요. 우리 어머니도 우리 딸들을 굉장히 이뻐해요. 어느 날 이렇게 이뻐하는 거 보니까 제가 좀 시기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어머니한테 물어봤었어요. 그렇게 이뻐? 그랬더니 이쁘대요. 그럼 엄마, 나 어릴 때도 저렇게 이뻐했어? 사는 게 바빠서 애들 이쁜지 몰랐대요. 맞나요? 오늘을 누리십시오.
우리에게 주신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간이 왔습니다. 이때 우리는 나는 왜 이렇게밖에 하지 못했나 한탄하며 비관하며 후회하기보다 하나님 주시는 수많은 아름다운 것을 놓친 것은 없나 잘 세어보시고 하나님의 열린 시선으로 오늘 귀하게 여기며 감사하며 사시길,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이 더욱 기대되고 더욱 소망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을 담아 이 귀한 말씀을 전해드립니다.